자, 선템은 도란링을 가주시고요. 선템은 진짜 씨엠으로 드는 거 아니면 웬만하면 도란링이 좋아요. 그 이유는 어차피 에코는 초반에 어차피 견제를 일단 받거든요. 근데 에코가 계속 Q로만 씨에스를 먹기 때문에 큐디를 올려서 라인 클리어를 더 빠르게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도란링 구입해줬어요. 초반에 이렇게 씨에스가 오면 웬만하면 Q를 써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칼날부리 와드해주시면 상대의 정글 동선 확인하기 쉬워요. 칼날부리 안 먹었죠. 그럼 여기, 여기에요. 블루나 블루쯤이거든요. 제가 블루쯤일 것 같은데 그리고 또 계속 라인 밀어주세요. 근데 상대가 견제하기 쉬운 챔프면 솔직히 이런 식으로 밀기 힘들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뒤에서 딸피 씨에스, 아니 딸피인 씨에스만 Q로 먹어, 먹어주시면 돼요. 계속 똑같이 반복해주세요. 근데 카타니까 조금 조심할게요. 맞딜하면 지거든요. 제가 삼 렙이니까 이런 식으로 날라가면서 날라가면서 이큐. 카타 이걸 왜 들어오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빼면 되죠. 패시브 이용해서. 템은 벨트부터 먼저 가주세요. 에코 딜교는 감전을 터트리고 빠르게 나오기 쉽거든요. 패시브를 이용해서. 그래서 상대가 만약 각을 준다면 E 구르고 동시에 Q하고 선택을 하면 이렇게 날아가죠. 근데 만약 상대가 거리가 안 되면 Q만 날아가고 버벅거려서 E가 오히려 안 타지니까 조심하세요. 거리 조절 좀 잘해야 돼요. 에코는 구렙 때, 구렙 때 이제 미니언이 원콤 나거든요. 원거리 미니언이. 그래서 그때, 그때부터 이제 로밍을 가기 굉장히 좋아요. 턴 만들기 굉장히 좋아요. Q 한 방이면 라인 클리어가 다 돼버리니까 이런 식으로 라인 밀어주고 또 와드를 해주고. 자, 지금 리신도 안 보이고 벨코즈도 아까 방금 아래쪽에 있었으니까 조금만 조심할게요. 그냥 Q 이렇게 계속 쓰세요. 계속 써. 상대도 섣불리 못 들어올 거거든요. 개인의식 하느라. 이렇게 또 먹어주고 먹어주고. 에코는 계속 이거 반복이에요. 라인 밀고 만약에 상대가 스킬, 주요 스킬이 빠졌거나 딜교각을 준다 하면 이큐로 딜교하고 빠져나오고.
근데 지금 이거 리신 있으니까 좀 조심하면서, 조심하면서 할게요. 방금 들어갈 각이었는데 리신이 안 보이다 보니까, 어, 근데 리신 bottom이네. 자, 이제 육 렙이, 아 맞다. 아, 이거 습관적으로 찍어버렸어. 에코는 이거 그냥 궁 안 찍고 있다가 궁을 써야 할 때 그때 찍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 상대가 방심을 해요. 궁이 없는 줄 알고. 그렇기 때문에 궁은 육 렙이 생기면 바로 찍지 말고 써야 할 때 찍어줍시다. 이번 턴 라인 밀고 집에 갔다 올게요. 이제는 궁도 있으니까 안 죽으니까 여기 뒤에다가 조금 잔상 만들어 놓고 앞에 가서 Q. 괜찮아요. 이거 들고 해도 돼요. 아, 들고 당해도 돼요. 이렇게 밀고 집에 갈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신발을 먼저 가줄게요. 신발 돈도 되니까 딱 신발을 빨리 가서 턴을 만들고 로밍이나 백업을 가는 식으로 해줄게요. 에코는 구렙 때까지 딱히 뭐 하려고 안 해도 돼요. 딱 구렙까지만 어떻게든 버티세요. 만약에 상대가 힘들다 아니면 좀 말렸다 해도 구렙까지만 어떻게 버티세요. 그러다 보면 게임이 굉장히 쉬워집니다. 이렇게 빠르게 밀어주고, 이런 거 있죠. 상대 카타보다 먼저 빠르게 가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 까비. 근데 카타가 제가 솔킬을 따긴 했어도 카타가 워낙 원콤이 안 나면 상대방이 더 교전 능력이 지속기도 더 좋다 보니까 조심할게요. 못 큰 것도 아니고. 지금 굉장히 무난하게 잘 크고 있는 거예요. 에코는 솔직히 구렙 때까지 조금 힘들거든요. 다른 미드챔 상대로. 근데 이렇게 무난하게 잘 크고 일 킬도 하나 먹고 시작하면 나쁘진 않아요. 자, 이제 곧 구렙 타이밍이 오거든요. 그때부터는 그냥 무한 로밍이에요. 킬 딸, 킬 딸, 딸 생각보다는 무한 로밍. 그리고 다음 턴에 집 갔다 올 때 렌즈 바꿔서 올게요. 뭐야 얘. 구렙 원콤이에요. 저 어차피 죽은 거니까 미드를 미는 선택을 할게요. 자, 구렙 원콤 이런 식으로 이거 안전하게 먹기 위해서 이렇게 뒤에다 잔상 좀 만들어 놓고 앞에 가서 Q 날려서 한 번에 라인 클리어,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렇게 더블 던, 더블유를 던져놓으면 상대는 기절이 걸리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기절도 걸리고 피도 빠지기 때문에 딜교 무조건 이득이죠. 빠르게 집 갔다 올게요. 빠르게 집 갔다 와서 벨트 사오고 전용쪽 같이 봐줄게요. 용은 줘야 되니까 이거는. 이 다음 템으로는 리치베인을 가줄게요. 이거 인장을 산 이유가 제가 웬만하면 안 죽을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 원래 지금 가는 타이밍이 아니긴 한데 뭔가 인장 스택을 좀 잘 쌓을 수 있, 있을 것 같아서 선택을 한 거예요. 템도 애매하고 하니까. 자, 전령 먹고 top 쪽, top 쪽으로 같이 붙어줄게요, 이거. 아, 근데 이거 한 번 더 밀고 갈 수 있겠다. 한 번 더 밀고 갈게요. 벨트까지 이용해서 이렇게 밀어버리고. 야, 너네, 너네 뭐해, 뭐해. 아니, 왜, 왜, 왜 그냥 풀고 가면 되, 되는데? 이런 진짜 게임 말, 말도 안 되게 힘들어지는데. 나이스. 아, 좀만 천천히 하지. 아쉽다. 자, 이번 턴 밀고 집에 가려 했는데 상대 만약에 상대 보시 top을 민다면 집을 안 가고 한번 딸, top으로 가볼게요. 리신도 안 붙어 있거든요. 예, 그냥, 그냥 top 바로 갈게요. 이거 오 스택 안 줄게요. 거리 조절하면서. 아, 내 건데. 어, 큰일 났다. 평타? 저라도 살게요. 카타가 생각보다 많이 잘 컸네. 킬 잘, 잘 써먹었네. 이제 에코 중후반 운영법은 제가 라인 클리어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상대보다 먼저 빠르게 라인을 밀고 상대가 받아먹을 때 합류해주는 식으로. 그리고 저는 기동성도 좋고 생존, 생존력도 굉장히 좋아서 이렇게 밀어주고 용타임에 그리고 이렇게 라인을 밀어버리면 시야 잡기 굉장히 좋거든요. 어, 이거 해볼만한데? 나이스. 오케이. 이러면 용까지 먹었죠. 카타가 아까 제가 민 라인을 받아먹으려고 빠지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상대 자를 기회도 나오죠. 아, 대포씨. 이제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눈에 잘 띄지 않더라도 이런 거 하나하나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다시 볶아서 계속 반복해주면 돼요. 지금 올 사람이 달인가? 좀 몇 대 좀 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거. 아! 또 못 먹었어. 올 사람 없으니까 빠르게 리치, 리치베인 이용해서 라인 내려줄게요. 니달림, 니달림님도 저랑 가까이 있고, 이번 턴까지 라인 밀고 집에 가서 정비를 해올게요. 다음 템으로는 그냥 조냐를 갈게요. 안전하게. 지금 딜 충분하니까. 자, 계속 반복해주세요. 저랑 카타랑 계속 렙차하고 씨에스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저는 계속 라인을 받아먹고 합류를 하는데 상, 상대 카타는 합류를 하거나 그냥 라인을 받아먹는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이득이에요. 제가 먼저 라인을 밀기 때문에.
아, 이거 내가 실수했다 이거. 아, 아 내가 더블 너무 잘못 깔았어. 아, 플도 Q, Q로 맞췄어야 했는데. 어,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아, 이거 제가 실수했네요. 약간 에코는 맞추려고, 아니 맞추려고 생각하되 상대방 도주 동선에 쓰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에코 궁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상대 이제 대치 상황 때 더블유 이큐로 들어갔다가, 아씨 대포 또 못 먹었어. 더블유 이큐로 들어갔다가 궁으로 빠져나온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상대방이 피가 없기 때문에 교전이 안 되겠죠? 자, 카타가 오 킬인데 십이, 십사 레벨 차이 엄청나죠? 이거는 제가 한번 들어갔다 나올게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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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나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자, 이번 턴까지 라인 밀고 미드 합류해서 한번 이득 한번 볼게요. 이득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뭔가 느낌상. 이렇게 라인 밀어놓고 상대가 받아 먹겠죠. 이러면 이렇게 다리가 받아 먹을 때 합류해서 두 명이서 받아 먹네? 이러면 미드 압박하죠. 이러면 시야 잡을, 잡을 상황이 오기 때문에 상대방은 조금 압박이 돼요. 준비해야 될 거. 자, 그래서 상대방은 끌려다니죠, 저희한테. 이렇게 또 오면 저는 또 기동성 이용해서 다시 top 가서 라인 밀고 또 다시 미드 합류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계속 상대방은 성장이 멈추겠죠? 어, 또 어지럽고 집중 안 될 거예요. 상대방은 미드도 뚫지 못하고 사이드도 못 뚫고 굉장히 지금 답답한 상황일 거예요. 굳이 여기서는 킬 안 따고 있어도 오브젝트 나올 때까지만 천천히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이기, 이기게 됩니다. 자, 이번 턴 라인 밀고 메자이를 사올게요. 지금 조냐도 있고 풀도 있으니까 웬만하면 안 죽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메자이를 빠르게 구입해 볼게요. 자, 이렇게 카타가 상대가 받아 먹을 때 이런 식으로 저희는 이렇게 시야를 완전 확 잡아버리니까 돌아다니기 굉장히 편하죠. 나이스. 그래서 쉽게 시야도 먹고 바론도 쉽게 먹었죠. 자, 오브젝트 싸움에 날 때는 핑와를 사주는 게 좋아요. 이거 아까 총검 빼놔서 다행이다. 진짜 다행. 집 가면 안 되는데? 아사! 아까비. 이 다음 템으로는 상대가 아직 마저를 안 둘렀잖아요? 그러면 그냥 라바돈을 깡 주물력을 올려줄 라바돈을 구입해줄게요. 템이 안 뜨네. 이러면 또 조금 약간 살짝 욕심 생기는데.
이거 먹고 궁 쓴다는 마인드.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궁쿨은 어차피 진짜 빠르니까 이런 식으로. 자, 카타랑 저랑 삼 렙 차이죠. 바론도 먹었기 때문에. 계속 시야를 잡다 보니까 시야적으로도 저희가 유리하고, 그냥 한타적으로도 유리하고, 성장 차이로, 아, 성장 차이적으로도 유리하고, 이제는 그냥 다음 용까지 기다리면 게임 끝난 거예요. 자, 그리고 에코는 이런 식으로 포탑 밀는 속도도 굉장히 빨라갖고 리치베인도 이용하고 이런 식으로 이도 데미지가 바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W를 깔아두면, 와우, 와, 이거 Q 안 날랐는데 다행이다. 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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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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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줘 말아줘 말아 맞아줘. 아우, 와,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아 아 아 어떡해요. 까비. 그냥 나는 계속 라인을 밀고 합류를 했을 뿐인데 게임은 자연스럽게 계속 굴러가지고 우리 팀들이 좀 잘해주는 것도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 게임은 쉬워집니다. 지지.